안녕하세요 우디님들. 청담우리동물병원 수의학박사 대표원장 윤병국 수의사입니다. 여름철은 덥고 습해서 우리 강아지들에게 피부병이 더 쉽게 발병하고, 특히 만성적 피부병이나 아토피 등을 관리 중인 우리 강아지들은 피부병이 더욱더 악화되기도 합니다. 여름철 강아지의 건강한 피부관리 이렇게 해주세요. 첫 번째, 잘 빗어주세요. 많은 우리 강아지 친구들이 브러싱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털이 엉키면서 죽은 털이 제거되지 않고 공기나 혈액순환, 각질 케어가 잘 되지 않아서 피부병이 발병하기도 합니다. 우리 보호자님들께서는 되도록 자주 빗질을 해주셔서 혈액순환이나 각질 케어 등에 도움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, 강아지 빗은 종류가 많은데요. 우리 강아지의 털 타입 그리고 용도에 맞는 빗을 선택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용도에 맞지 않거나 털 상태에 맞지 않는 빗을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빗질이 되지 않거나 털을 뜯게 되면서 피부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. 두 번째, 목욕 방법도 잘 살펴봐 주세요. 목욕 시작 전에 충분히 몸을 적셔주시고 충분히 거품을 낸 뒤 구석구석 잘 헹궈 주셔야 하는데요. 특히 목욕 시작 전 충분히 몸을 적셔주는 과정이 정말 중요한데요. 많은 보호자님들께서 물에 몸을 충분히 적셔주지 않고 샴푸 헹궈내는 분들이 많습니다. 노폐물을 충분히 불려 잘 떨어져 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과정으로 충분히 적셔주시는 것이 좋아요. 세 번째, 평소에 수분 관리에 신경 써주세요. 습하기 때문에 수분 관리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수분 관리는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. 가벼운 제형이나 스프레이 제형을 통해서 수분 관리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. 네 번째, 실내 온도와 습도를 잘 조절해 주세요. 더운 여름철 실내 온도를 신경 써주시는 보호자님들은 많으시지만 습도는 미처 생각하시지 못하고 습도 조절에 대한 안내를 드리면 굉장히 놀라시기도 해요. 습도는 40에서 50% 정도로 유지해 주실 것을 권해드릴게요. 다섯 번째, 여름철 쿨매트 등의 제품을 사용한다면 축축하지 않게 관리해 주세요. 여름철 아이스팩을 넣어서 사용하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제품들 중에 사용 중 결로 현상으로 축축해질 수 있는 제품들은 사용 후에 피부와 털이 잘 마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좋아요. 여섯 번째, 바깥 활동을 했다면 잘 닦아주시고 잘 말려주세요. 외부 활동 후에 발이나 배, 눈 등을 닦아주시고 피부가 습하지 않도록 털을 잘 말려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축축하지 않도록 바짝 말려주세요. 오늘은 여름철 건강한 피부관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